아유, 옆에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꼬에유씨 아니야.
자, 해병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그 피씨방을 갈 거예요.
치킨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요?
맞아요. 치킨을 준대요. 제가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봤는데 치킨을 준대요. 배그를 일 등하면 치킨을 줄까? 그냥 다짜고짜 그냥 달라고 해보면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치킨 준다 그래가지고 집에 온 건데요.
그 머리가 되게 사슴벌레처럼 지금 <laughs> 중간에 비어있는데.
<laughs>
어쨌든 일단은 저희는 영종도로 가야 되는데
일단 지하철 타고 가면은 두 시간 반 걸려요.
굉장히 먼 곳에 있는데 어쨌든 거기까지 가서 또 치킨을 먹으러 갑니다. 꼬에유와 누구죠? 또 한 명? 뭐 누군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이제
여기 아마 편집자분이 그 유튜버 프로필 사진 이렇게 크게 띄워줄 겁니다.
그죠?
짠.
백오십오만에 뭐 하여튼 있어요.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죽고 싶어요? 죽고 싶나요? <laughs> 방금 갑자기 내 집에 온다 하더니 피씨방 같이 가자고.
네.
님 집 멀잖아. 뭘 피씨방 여기까지 와요. 안녕.
아니요.
오늘 컨셉은 뭔지 알아? 나의 룩 컨셉? 오늘 우리의 컨셉은 피씨방 가는 고등학생이야.
나 봐봐, 나 봐봐. 딱, 딱 고딩. 도복 바지에 그냥 후드.
그리고 책가방이 바로 젠지.
뭘 보세요?
배고파.
그러면은 저희는 네. 일단은 가서 치킨보다 일단 밥을 먹죠. <laughs> 치킨 배가.
네, 그건 또 맞는 말이에요.
아유, 안녕하세요.
배고파요.
어, 오늘 머리가 오늘 삭발.
아니, 차바지가 좀 그래도 꽤 돼갖고.
두 자리?
세 자리 놔야 돼요?
뭐 그러면 좋은데.
한 자리 좀 이따 비울게요. 너 나올래? 다리 비켜줄래?
흡사 자리 삥을 뜯으시는데 지금?
이거
이게 백오십오만입니다. 이게 이십삼만입니다.
더. 네, 저희가 제가 나중이거든요.
<laughs>
저희가 치킨 주나요?
아니, 일 인당 제한 있습니까?
<laughs> 일일 제 일 회.
우리한테만 풀어주십시오.
일 인이니까.
안 돼요. 배그 오 킬 이상 치킨 시.
어, 근데 나는 되게 신기하다.
왜?
이거 마우스가 오라, 오라이야?
그죠? 오라인데요? 신기하네.
어.
이게 제 영향력 아니겠습니까? 저 파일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아.
어, 잠깐만 봐봐. 인풋 이거 핵 아니야?
어? 이거 핵 아니야?
아니, 인풋이 그 발소리 세팅이라는 뜻이에요.
어, 그니까 발소리에서 이에스 이거 뭐야? 하드웨어. 핵이 핵이라는 거지.
하드웨어.
그렇지.
저 진짜로 믿어요, 사람들.
어, 여기 여기 전 전체적으로 이거 엔진 핵이지.
방금 핵 켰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마우스 테스트예요.
어, 저 핵 켰어요.
오, 핵이다. 어?
왜?
죽고 싶어요? 과거 이 년 전 엠십육 단발광클의 장인. 엠십육 한 번만 쏴주시면 안 되나요?
아, 별거 없지. 어이, 육 배열 어이? 어딨나? 에킥 어이? 보정기 어이?
왜 보정기를 끼우죠? 보정기 안 끼는 게 실력 아닌가요?
아, 원래 보정기를 껴야 돼요. 엠십육은 그리고 풀 파츠여야 돼 무조건.
개머리판도 끼운, 어. <laughs>
어, 무조건 풀 파츠여야 돼. 어, 뭐야, 점사네요? 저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잘 나가지 해서.
아, 아 이거 봐요. 끊겨요.
캠 갖고 오라고 그래.
어허. 망했어요. 엠십육은 쓰지 마세요, 여러분. 쓰는 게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일단 그러면 약간 치킨을 먹기 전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을 하나 고르자.
일단은 우리 인기 상품을 보자.
인기 상품. 나중에 이 셋 중에 하나는 오늘의 밥값을 다 내야 될 것입니다. 이게 누구 카드죠? 제일 왼쪽 거 누구 카드죠 이거? 아, 이 윤루트 형 거고요. 님 뭐 하실래요? 제 카드 빌려드렸으니까.
여기요.
오케이, 이게 꼬예요. 약간 흑색의 미래.
그죠?
네, 이미 끝났죠?
<laughs> 무슨 소리세요?
저는 약간 연보라의 아름다운 미래가 보이죠. 벌써 비자까지 발급됐다고.
저는 완전 진한 보라색이라서.
끝났어.
네.
됐어요.
저는 셋 중에 하나입니다. 잘 뽑으셔야 돼요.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셔야 돼요.
누구 카드일까? 궁금하죠? 그렇죠, 기블루씨. 누구, 누구 카드인지 궁금하죠?
말 걸지 마.
네.
너 저거 다 취소해.
네, 그걸로, 그걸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진짜 많이 시키긴 했다. 여기 이거.
탕지줍쇼라고 아십니까?
전부 다 김블루 돈임.
그렇죠.
과연 그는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두둥.
단순히 양이한테
어, 뭐. 뭐, 이거 소리가 좀 이상해졌는데? 이게 맞아?
어, 맞아, 맞아. 봤어. 얼굴 봤어. 제일 안쪽 방. 제일 안쪽 방. 어, 오른쪽.
어?
오케이, 바로 쓸게.
오케이. 소리가 좀, 소리가 이상해요.
소리가 이상해.
에, 에, 에.
더 잡아줘.
어?
어?
제 머리가 없어서 지금 뚝배기가 싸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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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판, 첫판 하셔야죠.
Don't even worry about it.
오.
오, 나이스.
근데 왜 저기 있냐? 쏜다. 쏴. 와.
별거 없죠.
지금 일 치킨. 첫판 일 치킨이죠.
하나는 먹었는데 이제 우리 나머지 한 분.
안녕하세요. 오성갓이라고 합니다.
아, 오성갓 역시 갓갓.
네.
아 잠깐만, 나, 나 기절. 나 버려야 돼.
쟤 왜 이렇게 빨라? 아, 나도 못 살려.
차 뒤에 하나 있고. 아이고.
아, 안 되겠다 이거.
차뒤 둘이랑.
보인다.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설마 여기까지 오겠어? 왔네? 안녕? <laughs> 현이 있잖아요.
다 있는데?
뭐야, 왼쪽에도 있는데?
저 가요.
그거 점프 안 했으면 들어갔다 소리. 삼백이십 도 저기 어디야? 어, 형이 가는 쪽에 있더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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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요. 사 번 핑. 노보의 두 팀 위에 위에 한두 명 있나 본데?
와. 보인다.
두 명 있다.
쏜다?
보기 전에 잡아야 돼. 보기 전에 잡아야 될 것
봤다,
걸린 거 같은데?
같은데.
봤다.
걸린 거 같은데?
어, 윤루트 걸렸다.
폭 안 오고? 왼쪽 하나? 나이스.
개피. 나이스.
음, 나이스.
이제 아래 라스트. 노보도 끝났나 보다. 초밥?
어, 하나는 초밥집.
쟤 잡고 초밥을 나중에 정리하면 되겠네.
아하. 내 옆으로 왔어, 그치?
저희 킬수는 어떻게 돼요?
나 일 킬인데?
나 사 킬.
이 킬.
오 킬을 못 하겠네? 어?
나 사 킬.
아니, 저기, 저기 저 폐차.
폐차? 어,
어.
아, 폐차 뒤에.
폐차 뒤에 놓는.
어.
아, 저희 안 걸쳐요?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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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라스트.
오 킬 했어.
우리 보기 힘들걸? 걔 계속 in circle.
초밥 걸치네요?
오른쪽에 갖다 박을게.
어허. 내가 요쯤에서 봐주면 되겠네.
발소리를 잘 듣고.
뭐야, 좀 더 위구나?
나이스. 까비.
안 죽었나? 너 풀소리인데?
몇 층이야? 아직도 일 층이야?
어, 일 층일걸? 어?
뭐야, 바깥에 나온 것
밖에,
밖에 나온 거 아니야?
같은데?
나간 소린데?
밖에 나온 것 같아.
어.
몇 있다. 내 아래.
끝.
와, 움직인 거 뭐야?
힐.
어?
핵이다, 핵이다, 핵이다. 왼쪽으로 갔어요, 윤루트님.
아, 내기다.
나이스.
낙하샷.
루트 형 오 킬이야.
아, 오 킬 하셨어요? 아, 나이스.
음, 루트 형 오 킬 했어.
세상에.
우승에 맞춰서 내려야 되네.
아, 이게 우승의 치킨. 저희 또 이겼다고 또, 어우.
아, 기가 막히고.
오, 어, 소리 봐, 뭐야?
와, 너무 맛있어. 뭐야, 잘 먹네?
야, 치킨을 먹으면 치킨을 주는 피씨방이 있다?
아니요, 저희 현재 시각 새벽 한 시 반.
뿌슝 빠슝? 새벽 반. 저희는 초췌해졌습니다.
세 시간 동안 치킨 일곱 개 먹고 사장님한테 큰절 하나 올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요 피씨방이 또 이벤트를 계속 한대요.
우리, 우리가 와서 생긴 이벤트죠.
원래는 하고 있었는데 그 잘 안 하시다가 저희가 아, 한번 하시죠?
음.
아, 배그 하는 사람도 많이 없는데 그래도 배그 하는 사람들한테 뭔가 희망이라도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이번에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우리 팬분들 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사장님께서 이제 직접 개최해줬다는 거.
해서
박수.
언제까지 하는지는 정확하게 기약되지 않지만, 하지만 이 이벤트를 하기 위해, 치킨을 뜯기 위해, 솔직히 피씨방 하면은 음식 사 먹을 돈도 필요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게임 할 돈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배그만 잘하면 무조건 배는 채울 수 있다.
맞아. 웰치스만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댓글로 그런 뭔가 우리가 가고 싶은, 우리가 와줬으면 하는 그런 피씨방을 써주시면은 저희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아이디어 댓글로 제보 받습니다.
지지.
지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 좋아요.
아, 힘들다. 가자.
우와, 김블루다.
출진한 지금 이거밖에 없어?
아니야, 저번에 달라. 저번에 이거였잖아.
그지, 이번엔.
이번 이거라고. <laughs> 좀 다르지 않아?